왜 옆으로 와? <laughs> 왜 옆으로 기어오지?
<laughs> 그러면 빨간색, 녹색 번갈아 가면서 쓸까요? <laughs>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어디지, 어디지? 뒤쪽?
어, 다이아 라라라.
어, 나이스.
어, nice, nice.
<laughs> 뭐야?
어,
아니, 아니, 아니.
혼란에 틈타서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죽을 뻔했어. 헉, 다이아!
어, 나이스. <laughs> 짱 예뻐, 진짜라.
다이아, 너무 이뻐.
뭐 죽었어.
짱 좋아.
이뻐, 이뻐.
하나. 오, 탈 뻔, 탈 뻔.
아, 어.
어어.
안 탐, 안 탐, 안 탐.
아, 다.
아, nice, nice, nice. <laughs>
둘, 오, 짱 많아.
어?
셋, 넷, 오, 오,
어, 어.
<laughs> 어디서 할머니 소리 난 것 같아.
<laughs>
<laughs>
안 돼.
어.
와!
야, 왜 그래?
오케이. 됐어. 다곡을 언제부터 썼길래 벌써 깨졌.
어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아, 불안해.
왜 그래?
됐어, 됐어. 아, 아, 아. 기분 좋은 바닷속 파인애플.
어. <laughs> 적응 안 된다. <laughs>
<laughs> 왜, 왜, 왜. 슬슬 올라갈까, 우리?
올라가자고?
이제 뭐, 더 이상 캘 거, 우리 캘 거 있나, 뭐? 충분할 거야.
음. <laughs>
아, 나이스. 내가.
<gasps> 어?
왜?
에메랄드.
오, 나이스!
<laughs> 왜, 왜,
<laughs> 진짜
어, 왜?
왜, 왜, 왜?
죽을 뻔했어, 방금. 진짜 죽을 뻔했어.
막 동굴에서 여무 쓰고 그런 거 아니지?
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딱 청금석을 캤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청금석 캐야지 하고 점프하려는데 그 청금석 캔 자리에 용암이 생겨가지고
어.
네네네. <laughs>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
죽으면 도티 취급당한다는 거. 어, 에메랄드.
아이, 나이스.
이요.
<laughs> 좋아, 좋아.
이거 아니야.
근데 땅을 가면 땅이 다 정해져 있어.
어, 아, 다이아!
어, 나이스.
올라갈 뻔.
막판 스포츠 쩌는데? <laughs>
<laughs>
아, 침, 아, 침 흘리는 것 같잖아. <laughs>
없어, 없어.
영, 영, 영.
나, 나 올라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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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가자, 우리.
그래.
우리 너 이거 어디서 굽지? 우리 땅 가서 굽자.
좋아.
냄주 되나요?
네.
아, 냄주 쳐야지.
우리 레드지.
우리 레드인가?
응.
어어어.
<laughs>
혼란이 와가지고. 우리 어디 지을 거야? 우리가 여기 중앙에 짓자.
그래.
센터 해야지, 센터.
레드팀 가야지. 헛!
어딨어?
어? 뭐지?
왜? 여기, 여기.
어어.
왜 옆으로 와? <laughs> 왜 옆으로 기어오지?
<laughs> 왜 옆으로 오는 걸로 보여?
어, 방금까지.
나 앞으로, 앞으로 왔는데?
이상하네?
꽃게야, 꽃게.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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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가야겠다.
내가 상자를 만들겠습니다.
아, 새로운 스텝입니다.
두 개.
<laughs>
<laughs> 짠.
오케이.
와, 나 철광석 두 세트 넘어.
우리 레드라고?
어.
으흠.
다 혼란왔어, 지금.
우와, 이거 뭐야? 짱 넓다.
뭐야, 뭐 주려나? 뭐 샀다, 뭐 샀다.
오,
소파 샀다, 소파.
오, 소파 이뻐, 소파 이뻐.
쇼파 샀어, 쇼파.
어디다 넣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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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런 것도 막 사왔네, 또.
아,
넣으면 돼?
어, 어. 나 에메랄드 다섯 개.
나 에메랄드 세 개, 다이아 열일곱 개.
다이아 열 개. <gasps> 오.
나 에메랄드 여덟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내가 다 꺼내서 환전할게.
개, 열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내가 다이아하고 에메랄드만 할게.
여기.
나 호박 심으려고 이것도 가져왔어.
오.
철개 이거 구워진 거. 여기 굽고 있어. 나 이거 환전해올게, 우리.
오케이. 안 구워진 것도 미리 구워놓.
이, 언니 이것 좀. 상자 더 만들어야겠다.
어.
다녀올게.
어.
다녀오세요.
네.
음.
나무가 없네.
스펀지 짱 많겠다, 우리. 진짜.
오케이, 나이스.
와우, 상점 짱 이쁨.
하하.
우후.
구경 가고 싶다. 왜 이러지?
<laughs>
우후.
<laughs>
자기가 만든 거면서? <laughs> 되게 어이없네.
들켰어, 들켰어. <laughs> 어, 이거 뭐, 돌을 어디다 놨지?
여기 있다.
여기 상자 정리 좀 하고 있을까?
응.
다 빼서.
<gasps> 야, 우리 다이아만으로 스펀지 백 개 넘어.
어?
<gasps> 쩔어, 나이스.
야,
에메랄드로 구십 개. <laughs> 야, 우리 다이아 에메랄드만 해서 스펀지 세 세트인데?
이거 화로 더 만들어야겠다.
좋아, 좋아.
자, 글로 갈게, 다시.
어허.
자, 상점에서 다시 집에 갈 때는, 어, 여기 호박 입으로 가면 돼요. 뿅. 나왔어. 뭐야, 집이야, 그거?
집 아니야.
아,
<laughs> 집 아니야.
화로지?
화로야, 화로. 으에, 이거.
우리 세 세트야. 거의 딱 세 세트.
와.
이 메뉴에 스펀지 올, 놓을게.
응, 일단은 안에 꾸밀 가구를 먼저 사기보다는 밖에 꾸밀 것부터 정한 다음에.
그치, 그치. 그니까 우리 다 같이 가서
응.
구경.
살 거 정하자.
어.
상점 뿅!
헛?
아, 상점 짱 이쁘네.
아, 이쁘다.
이거 뭐야?
<laughs>
음. <laughs>
얘 왜 여기서, 여기서 응 싸고 있어, 얘.
뭐야? 어.
못생겼어.
어디서 파는 거지?
여기, 여기. 환전, 여기 환전.
석탄 다 들고 올까? 딱 두 세트 남겨놓고 들고 와야겠다.
환전소? 환전소?
응.
오케이.
나 환전소를 못 발견한 것 같습니다.
짠. 뭐라고요?
어디죠, 환전소?
여기, 여기 징징이 있잖아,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흥흥 거리긴 한데 어딨지?
여기!
어디?
뭔 소리야, 사시야?
아니, <laughs>
<laughs>
와, 우리 다섯 세트하고도 사십 개 있어. 일로 와봐, 이거 골라, 이거.
나무 목재를 먼저.
이게 잠뜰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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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도 되는?
응. 아, 줘, 줘. 아, 줘, 줘.
구석구석.
꽉꽉.
<laughs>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음.
좀 발 이런 나무가 있어야 되지. 이런 게 있어야 좀 그 위에 꾸미지 않을까? 이걸 베이스로 해야?
뭐? 어떤 거?
그
벽돌? 삼, 삼.
사암벽돌? 그리고 가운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벽돌 두 번째 줄 첫 번째 거. 몇 세트?
얼마나 크게 지을 거야?
어, 어느 정도는 지어야지.
상점만 하긴 아니지?
그럼 한 열 세트 달라고 하자. 벽돌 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오케이. 여덟 세트, 여덟 세트.
예, 예.
오,
그리고 또, 또, 또 필요한 거.
양털, 양털, 양털.
양털.
양털, 뭐뭐뭐뭐.
검은색 빼고? 검은색 다, 검은색까지? 그냥 다 쓸 것 같은데.
종류별로? 종류별로?
일단은, 오케이.
종류별로 한 세트씩?
일단은,
일단은. 낯익은 머리인데, 이거?
어?
<laughs> 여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럼 여섯 개니까.
<laughs>
어, 잠깐만.
왜?
저기요, 선생님.
예?
이거, 이거 두, 두 세트에 스펀지 한 개였네요. 벽돌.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카페트?
두 세트에 스펀지 하나였으니까 우리가 여덟 세트, 네 개니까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laughs>
그치, 이거. 뭐야. 오케이. 그리고, 양털.
요요요요.
요, 요, 요.
뭐.
요요요요요.
요, 요.
요요요.
<laughs> 나무 이름을 모르니까.
뭐?
요요요.
세 번째 줄 두 번째 거?
여기 밑에 있는 나무 두, 두 개.
빨간 거랑 초록색.
세 번,
여기 밑에 있는 거 나무 두 개. 이거.
잠깐만.
오케이. 아, 이거 서비스네. 야, 야, 뭐, 뭐, 뭐. 이거, 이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하고.
얘는 좀, 좀 보류다. 얘는 좀 보류. 빨간 거 일단.
오케이. 왜?
어, 여기 가구도 있구나. 어,
가격. 자, 원목 맨 밑줄 두 개 다 두 세트씩 샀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건 안 파나?
뭐?
어?
이거.
이거 쿠키 단지.
저, 행님. 몰래 말해, 몰래. 귀수로.
이거, 이거 안 팔아요. <laughs>
기단치.
케이크는 안 파나?
안 되죠. 마세요.
이, 이거. 어, 어.
이, 이, 이.
야, 얼마, 얼마. 얼마야? 얼마, 얼마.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빨리, 빨리.
그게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주세요. 어, 세 개 줬어.
오.
가자, 가자.
<laughs> 이쯤에 집을 지을까요?
어.
여기다가? 요쯤에?
어디, 어디, 어디.
요거, 요거, 요쯤에
그림.
요거, 요거, 요거.
집을 짓고 이 뒤쪽으로 주변으로 시청자분들이 집 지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센터를 이제 잡아줘야.
으흠.
그냥 요쯤, 요쯤, 요쯤? 이렇게 해서 뒤까지, 여기까지?
어, 그, 그래도 괜찮을 듯?
여기까지?
어허.
이쪽 줄인가?
아니면 요, 여기 앞쪽에다가 좀 이렇게 뒤로 해서 어.
우리 조명 무슨 색깔 살까? 아, 그러니까 그게 색깔은 다 똑같은데 그냥 그 안에 양초 색깔만 다르거든?
어.
빨강, 노랑, 파랑, 보라, 주황, 초록 있어.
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다 사.
다?
우리 돈 많으니까.
다
조명 랜턴, 오케이.
좀 센터 집이 좀 커야 되지 않을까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그렇죠.
아, 요, 요 정도?
그리고 여쯤이 입구고 들어가고 주변에 철장 같은 거 해가지고 하면 되게 이쁘겠다.
저, 제가 먼저.
그러면 아예 그냥 마당까지 할 틀을 선을 그어 놓을까요?
어, 그래도 될 듯?
빨리 줘, 빨리!
<laughs> 쟤 혼자 급해.
빨리!
<laughs> 그러면 얘를 좀 아껴두고
빨리, 빨리 줘!
네.
흙 같은 거 안 쓰는 걸로 틀을 좀 사이즈를 잡아놔야겠다.
아.
왜 이렇게 느려?
일단은 그 안에 지을 틀부터
보라, 노랑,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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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 초록.
여기 흙, 흙.
여기도.
오케이.
야, 가마, 그 왕 가마를 만들까요? <laughs> 왕 가마? 마당에다가 한 진짜 이만한 거. <laughs> 어때요?
가마는 무슨?
아니, 원래 가마 있잖아. 그래서 막 잡아먹으려 그러잖아.
응, 응.
동화 안 읽으셨나?
아, 그 가마? 나는 그 상감마마 그 태우고 다니는.
동화 안 읽으셨네.
아, 그리고 안쪽에 그 감옥 같은 것도 있지 않나? 애들 거기다 가둬놓고.
아, 화장실?
<laughs>
여기 잠뜰이 들어가 있으면 되겠다.
야, 아니거든?
<laughs>
뜨리가 마녀인데?
아, 맞네, 맞네. <laughs>
내가 마녀거든?
아, 그럼 우리가 뜨리 집을 짓고 있는 건가?
노예, 노예, 노예. <laughs> 노예.
<laughs>
응. 여기를 좀 원형으로 해서 있어 보이게.
음. 흙은 얼마든지 밑에 있는 거 파가지고 쏘면 되니까. <laughs>
<laughs> 재활용, 재활용. 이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쪽.
저기 길을 팍 죽여놔야 되는데, 저쪽 팀.
얘 이거 쿠키 단지 되게 비싸, 얘.
왜 얼만데?
다섯 개에 하나래. 아, 그래도 우리 쿠키 단지가 많이 필요하잖아.
맞아.
음.
뭐라.
어, 뭐야? 다섯 개에 하나라면서 <laughs> 육십사 개 줬는데?
어? <laughs>
뭐지? 일단 얘로 바닥을 좀 채워봅시다.
아, 내가.
아, 이쪽으로 가운데에 길 만들어도 되겠다. 자갈로 길 만들어 놓을게요.
아, 난 또 스펀지.
바깥쪽.
여기 하나 꼽사리 껴야겠다. 자갈 두 개 있는 거. <laughs>
바깥쪽에 시청자분들이 좀 짓기 편하시라고.
지금. 아, 내가 스펀지 다섯 개 하나인 줄 알고 열다섯 개 넣어가지고 엄청 많이 준 거였어. <laughs> 알고 보니까 한 개에 다섯 개 준다는 거였어. 아, 깜짝이야. 오케이. 서비스 달라고 했어.
서비스 나무 좀 받아와, 나무.
어?
울타리 좀 만들게. <laughs>
나무? 아이, 뭐 랜턴을 줘. 쿠키 단지 달라니까.
아니면 철, 철장이어도 좋고. <laughs>
일단 내가 템창이 꽉 차서 갈게.
어.
쇼핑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지름신?
어, 아, 이게 돈이 많으니까 역시 안 될 것 같아, 이게.
<laughs>
오, 야, 이쁘다. 뭐야? 어, 나 이거 어디다 놓나, 이제? 헤이!
여기 상자 옆에 한 비어도. 아, 뒤로 돌아오면 되지.
아, 그러네.
<laughs>
<laughs> 아니, 내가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이거 어디다 놓아야 돼?
아, 그럴 수도 있지, 그치?
잠깐만, 아저씨하고 통화 좀 할게.
으흠.
아, 여보세요?
아, 잘 돼가시나?
아유, 그럼요, 그럼요. 어?
에이.
이거 저희 그냥, 그냥 블루팀 뭐 그냥 압승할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와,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 대박이시네.
압사당하는 거 아니고 압사? 우리 시청자가 더 대박이야, 지금.
와, 우리 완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우리 땅 한번.
그쪽은 망했어요.
아, 뭔 소리, 뭔 소리야? 어?
에휴.
망하다니 성급하게 말하시네 이거? 어?
음.
멘트가 거시기 하시네 이거? 어?
음.
저희 지금 이거 변기도 설, 변, 변, 어, 네네.
아, 예, 그 안 궁금하고요. 이거 몇 시까지 하실래요?
이거요? 그쵸, 모르죠.
그 뭔 소리야?
잠뜰님이 정해주시는 대로 하는 거죠.
아니, 그쪽 팀한테 맞춰주려고 그러지.
에이, 뭘 맞춰줘요. 안 맞춰주셔도 됩니다.
그래요? 그럼 지금 끝낼까요?
어? 아니, 뭐 그건 안 되지.
아니, 지금 맞, 맞춰, 맞춰준다 했잖아.
그거는 너네도 안 되잖아. 뭔 소리야.
아니, 우리 끝내도 돼.
에이, 끝낸 척하네.
아니야, 우리 너무 많이 캐가지고 금방 끝내고 빨리 쉬었어, 우리.
자, 오른쪽 두 번째. 어. 어. 아, 그래?
응. 이 비콘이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얘가 그건가 보네, 노예?
어, 나, 나도, 나도 왔다 갔다 하는데?
아, 그래? 아니, 별로 관심이 없어서 안 보여.
<laughs> 야, 하지 마라. 아, 저 바쁘거든요. 그러면 아, 어, 어, 여덟 시 반?
아니, 몇 시까지 하고 싶냐고요? 여덟 시 반? 오케이, 오케이.
여덟 시 반 너무, 너무 긴가?
아, 좀 길긴 하지. 그렇게 오래 걸리나?
그런가? 그러면은 여덟 시, 여덟 시.
아, 여덟 시.
아, 여덟 시, 여덟 시. 아, 지금 일곱 시구나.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수고요.
오케이.
가자. 한 번 더 쓸 수도 있죠, 그죠?
여보세요?
맞,
여보세요?
예, 예.
어, 여덟 시까지, 여덟 시까지.
여,
여덟 시까지?
어.
여덟 시까지?
여덟 시 반 안 됩니까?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지어야 돼, 빨리 지어야 돼.
오, 좋아, 좋아.
어때요? 여기 꽃갈꽃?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도티님, 원래 이게 예정에 메인 건축자들은 그 플라이를 주기로 했거든요?
네. 네. 네.
쓰고 계세요?
아니요?
그거 지금부터 씁시다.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세 명만?
네, 네.
우리 셋만 플라이 써.
피곤하게 했나? 오호!
어떻게 했어? <laughs>
슬래시 플라이.
플래시 플라이 치면 돼요. 그다음에 지, 저 있잖아, 이거 담벼락 있잖아.
어, 어.
담벼락 그 이거 튀어나온 데 있잖아. 모서리에 이거 기둥에 여기, 거기에 호박 발광석 이- 그거.
어, 어. 아, 재고 랜턴?
응. 그거 하나씩 넣어.
오케이. 나 플라이. 이건가? 재고 랜턴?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또 시킬 거.
또 시킬 거? 여기 머리 있잖아.
어디?
머리 여기 네가 사온 머리.
어.
머리 이쁜 데다가 놔줘.
어.
집 앞이든 어디든.
제일 어려운 거야.
어?
내가 꾸미라고 좀?
<laughs> 어, 그러니까 좀, 어, 짜잘짜잘한 거 꾸며줘.
어, 오케이.
마녀집?
야, 그거 떼면 안 돼, 떼면 안 돼.
<laughs> 아쉽다.
그거 떼면은 다시 못해요, 이건.
어, 녹색 양털 다 썼다.
어, 사와?
전 여기 있어요. 아, 일단 사와.
어.
여기 나도 써야 돼.
어, 어. 에, 시켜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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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뜨라, 너 집 만들어주고 있잖아.
아, 아.
맞아, 맞아.
양털, 양털, 양털.
우리 유리 필요 없어. 유리판?
아까 사오라고 했었는데. <laughs> 아까 사오라고.
우리 유리판은 없고 유리 사야 돼.
유리를 사와서 만들면 되지.
오케이. 아, 어디서 씨, 화장실 내리, 아이, 그만해라!
<laughs> 화장실 내린.
그러면 빨간색, 녹색 번갈아 가면서 쓸까요?
네, 네. 일단, 네.
빨, 빨간색이 부족한데?
<laughs>
아니면 색깔별로 그냥 맘대로 섞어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과자집이니까.
양털 좀 주세요. <laughs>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어디지, 어디지? 뒤쪽?
여기 뒤, 뒤. 상자 있는. 여기 양털 짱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청색도 사용하고 주황색도 사용하고.
내 유리 가져감. 이 철창 지금 못 살 것 같은데?
어허. 왜?
초장 없으면 시체인데?
맞아? <laughs>
아, 그래? 잠깐만.
거, 거미줄 좀 얼른 줄래?
야.
아, 걸렸어.
아유, 진짜. 맞아야 돼, 맞아야 돼.